안녕하세요. 친구들 잘 지냈습니까? 지난주에 보지 못했던 우리 친구들도 함께 나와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은 충성된 자의 자세라는 말씀을 전할 건데 먼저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이 물고기가 무슨 물고기인지 아는 친구? 물고기 이름 아는 친구? 없어요. 이 물고기의 이름은 물총고기라고 하는 물고기인데 자기가 잡아먹으려고 하는 먹잇감이 있으면 입에 있는 물을 딱 모아서 물을 딱 쏴서 곤충을 떨어뜨려서 잡아먹는 물고기가 물총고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입에 있는 물을 쫙 쏴서 물고기 잡으면 아주 쉬울 것처럼 보이는데 처음에는 엄청 힘들대요. 물속에서 바깥을 보게 되면 그냥 보는 거하고 달라서 빛의 굴절 때문에 위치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게 느껴진대요. 그래서 이 물총고기는 자기가 사냥을 잘하기 위해서 선배 물고기들의 사냥하는 법을 자세히 보고 많은 연습 끝에 한 번에 사냥감을 맞추어 떨어뜨린답니다. 이 물고기가 그냥 물을 싸서 먹잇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노력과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물을 싸서 물고기를 자기가 먹을 거를 잡아먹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사람들, 동물들도 하찮은 물고기들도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연습과 훈련을 반복해가면서 자기를 성장시키고 있어요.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충성된 자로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충성된 자의 자세가 무엇인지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충성된 자의 자세로 살아갈 수 있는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우리가 지난주에도 바울에 대해서 배웠고 그 지난주에도 바울에 대해서 배웠는데, 바울이 디모데에게 꼭 하고 싶은 말, 이것은 중요한 말이니까 들어야 되겠다 싶은 말을 디모데에게 전할 때 편지를 써서 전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읽었던 디모데후서, 그 앞에 있는 디모데전서 말씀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을 적은 편지였어요. 특별히 오늘 바울은 우리 오늘 읽었던 말씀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두 가지의 아주 중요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전도사님 읽어줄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 이렇게 말하였고, 또 다른 한 가지는 내게 들은 바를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이렇게 편지를 통해서 디모데에게 전했어요. 바울과 디모데가 살던 때는 믿음을 지키기가 아주 힘든 때였어요.
예배 드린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많은 박해와 핍박을 했어요. 우리가 많이 들었겠지만 심지어는 매를 때리고 감옥에 가두기까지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믿는다는 이유로 죽음을 당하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모든 어려운 상황에서 믿음 생활을 잘 지키라고 편지를 통해서 디모데에게 중요한 사실들을 가르쳐 줬는데, 오늘 가르쳐 준 사실이 뭐라고 했어요? 첫 번째는 강하라. 두 번째는 부탁하라. 이 말씀이었어요. 오늘 그러면 바울 선생님이 디모데에게 강하라, 부탁하라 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바울 선생님은 디모데에게 강하라, 부탁하라 이런 가르침을 할 때 내가 들었던 경험이나 세상의 사람들이 가르쳐줬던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 선생님은 디모데에게 딱 한 가지로 가르쳐 주었어요. 그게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가르쳐 주었어요. 다른 세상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가르쳐 주었고, 이 디모데는 바울 선생님에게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기의 생각이나 세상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가르쳐 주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은 어떤 사람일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우리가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가야 할까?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 선생님은 첫 번째, 우리에게 병사가 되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병사가 뭔가 하면 군인이에요. 군인. 나라를 지키는 군인. 국방력을 튼튼하게 하는 군인인데, 이 군인은 자기의 생각이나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게 아니라 군인은 자기보다 높은 사람, 위에 있는 상관의 말을 따르고 그 사람의 말을 지키고 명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이 군인이에요. 이 상관이 시키는 일에 모든 일에 열심을 다하는 사람이 군인이에요. 그래서 자신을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모집한 사람, 군인으로 부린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일을 하는 것이 군인이에요. 두 번째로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가 하면 경기하는 자, 이렇게 말했어요. 경기하는 자는 예를 들면 육상선수, 권투선수, 농구선수, 축구선수, 이렇게 모든 시합에 나가서 운동을 하는 사람을 경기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이 경기하는 사람들이 가서 무엇을 하고 싶을까?
1등을 하고 싶고 상대편하고 시합을 해서 이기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경기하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규칙, 법이에요. 모든 운동에 있는 규칙과 법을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오, 실격. 누가 실격이라 했는데 실격이 돼요. 반칙을 했기 때문에 실격이 돼요. 마라톤에서 42.195km를 열심히 달려왔는데 중간에 규칙을 어기고 반칙을 해서 1등으로 들어와서 와, 나 1등 했다 해도 1등으로 아무도 인정을 안 해줘요. 왜냐하면 이 경기에서 꼭 지켜야 될 규칙을 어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경기하는 자는 꼭 법대로, 규칙대로 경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1등, 2등, 3등 아니면 등수에 들지 못하더라도 완주해야 있고 끝까지 하였다는 그러한 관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우리를 농부라고 표현했어요. 농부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농사 짓는 사람이지요. 농사 짓는 사람은 과일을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식물을 농사해도 내가 씨를 뿌리고 그 씨를 뿌린 데서 자라나서 열매, 결실을 바라보고 일하는 사람들이 농부예요. 농부가 일하는 목적은 결실, 곡식, 열매를 얻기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이렇게 농부는 곡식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바울은 우리들에게 첫 번째 뭐라고 했어요?
병사.
병사. 두 번째는 경기하는 자, 시합하는 자. 세 번째는 농부. 우리가 병사나 경기하는 자에게는 분명한 기준이 있어요. 이 사람들의 기준은 뭔가 하면 병사에게는 나보다 높은 사람, 상관의 말을 꼭 따라서 지켜야 하는 기준이 있고, 경기하는 자에게 기준은 무엇일까? 규칙 누가 했어요? 규칙대로, 법대로 경기를 해야 되는 기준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꾼인 우리에게는 어떠한 규칙이 있을까? 아직 우리가 안 배워서 모르겠지요? 지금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
이거 읽었어요. 우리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은 하나님의 말씀이 규칙이에요. 다음에 나올 그거 단어인데 지호가 다 알고 있었어요. 경기하는 자에게는 경기하는 규칙, 그 법이 기준이고, 병사에게는 상관, 나보다 높은 사람의 말이 기준이고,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 충성된 일꾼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규칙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늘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두 번째 우리가 필요한 것은 준비된 자세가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어디 갔나 이런 표정인데 첫 번째는 무엇일까? 하나님의 준비된 종의 첫 번째 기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준비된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네, 자세. 보이스카우트가 준비 이렇게 인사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준비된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무엇을 말하며 무엇을 꿈꾸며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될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 쉬운 일만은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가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도 당할 수가 있고 또 우리보다 먼저 믿었던 믿음의 선배들처럼 환난과 역경을 받을 수도 있어요. 이것을 우리 오늘 읽었던 성경 말씀에서는 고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만큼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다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나 바울은 우리에게 이 세 가지 병사와 경기하는 사람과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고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된 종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어요. 병사가 그 사람의 기쁘게 하는 그러한 결과를 통해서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되고, 경기하는 사람은 법대로 경기를 잘하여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농부는 많은 결실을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듯이 우리 친구들도 우리의 상관은 누구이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고, 경기하는 것처럼 모든 법을 지켜서 그것은 세상에서 죄악과 싸워서 이기는 우리 친구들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농부가 결실을 맺듯이 여러분들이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통하여서 모든 삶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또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여러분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면류관을 누릴 수 있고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축구 선수 중에 누구를 제일 좋아해요?
누구요? 우레이. 그 중국 선수 아니에요? 아, 미안해요. 축구 선수 중에 그러면 손흥민이라고 알아요? 다 알죠, 손흥민. 손흥민은 우리나라 국가대표이기도 하고 또 영국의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고 있는 아주 유명한 선수예요. 손흥민은 드리블도 잘하고 슈팅도 잘하고 또 자기 몸 관리를 잘해서 모든 경기에서 월등한 실력을 나타내며 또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는 그런 유명한 선수예요. 그런데 이 손흥민이 말할 때 나는 이 축구를 이렇게 잘하는 것이 타고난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우연의 일치도 아니고 자기는 드리블을 잘하기 위해서 매일같이 열심히 노력하였고 슈팅을 잘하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열심히 노력하였고 훌륭한 축구선수가 되기 위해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땀 흘려가면서 노력하였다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만큼 피나는 훈련과 연습이 있었기 때문에 손흥민은 세계에서도 이름 알리는 유명한 축구선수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되고 싶습니까?
네.
오, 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되고 싶습니까?
네.
6학년 친구들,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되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되고 싶은 친구들은 이 손흥민처럼 그리고 물총고기처럼 많은 연습과 훈련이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어떠한 연습과 훈련이 필요할까? 충성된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예배의 자리에 늘 나와야 돼요. 하나님을 예배드리면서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이 흘러나옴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가슴에 품으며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고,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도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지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될 수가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바라고 싶은 것도 많지만 우리 친구들 마음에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 하나님의 꿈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살아가는 자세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야만 되지만 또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는다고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꿈을 키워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충성된 일꾼이 되어서 여러분들도 커서 우리 구지장로교회의 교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또 이 땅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고 선교사가 되고 우리 모든 친구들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꿈꾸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말 한번 따라해 볼게요. 전도사님 먼저 하면 따라하세요. 나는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우리 비록 숫자는 작게 모였지만 우리 친구들이 100명 이상의 목소리를 충분히 낼 수 있어요. 우리 크게 다시 해볼게요. 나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 우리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 우리 6학년 친구들만 힘차게 한번 해볼게요. 동생들이 본을 받게끔 힘차게. 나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 우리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 6학년 형들 잘했어요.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에요. 우리 모두 전도사님도 여기 계신 선생님도 뒤에 계신 우리 부모님들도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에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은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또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꿈을 안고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